조금 눈치를 주셨다거나 아니면은 가기에 조금 어, 힘들게 그렇게 오히려 만드신 건 아닌가.
제가 사실 제가 여러 번 어머님한테 부탁을 드렸었어요. 제가 아기 낳았을 때 아기 한번 보러 오시고 싶지 않으시냐고 한번 또 부탁드려봤는데도 지금 너 아기 낳아서 힘든데 나까지 가면 너 괜히 번거롭다고 더 쉬라고 해서 안 오셨었고요.
지금 어머님께서 뭐 이 결혼을 인정 못해 이런 건 아니죠, 지금?
너희 집으로. 아, 저랑 굉장히 사이 좋으세요.
예, 예, 예.
예. 뭐 다른 뭐 친밀도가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같이 뭐 쇼핑도 가고 뭐 시장도 가고 다 하거든요.
음.
식사도 되게 밖에선 자주 해요.
음.
그런데 다만 너희들의 공간을 지켜주겠다. 너의 너희 부부의 신혼 시간을 건드리고 싶지 않다는 거 철저하게 그걸 지켜주시는 것뿐이고요.
감정이 없이.
<laughs> 저, 음, 저 사실 결혼 초에 그 지금 집이 사람이 안 나가가지고 잠깐 시댁에 살았었어요.
예.
같이 팔베개하고 눕고 되게 친했었거든요.
아, 그러면은 그때 시어머님이랑 같이 살 땐 파티 못했어요?
네. 아, 그게 <laughs> 파티가 또 사연이 있는데요. 얼굴에 티가 좀 났나 봐요, 제가. 막 꿈틀꿈틀하는 게 느껴지셨는지 그때 저희가 일 층에 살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일 층은 온전히 너희 것이다. 사람을 불러서 얼마든지 즐겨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시어머니가 그렇게 좋아하는 파티를 뭐 이렇게 좀 지원을
그.
아, 한 번은 어떤 적이 있었냐면요.
해주세요.
집에 약간 잔치 같은 게 저희 집에 약간 있었는데 저희 시어머니가 한 백 인분 뷔페를, 출장 뷔페를 시키시고 집을 다 꾸미신 다음에 팝페라 가수분들 초대해 주시고 집에. 예, 그 다음에 한일 다도 시연해 주신 공연도 팀 와서 다 공연 준비해 주시고.
<laughs> 오, 저기 봐요, 사진 봐요.
어?
와.
어?
저기가 어디예요? 저기가 어디예요?
저희 시댁이요.
시댁이에요.
오빠 대저택이라 그랬잖아.
삼층집 저택이네.
오, 시댁, 시댁, 저기가 동네 어디예요?
평창동이요.
평창동.
평창동 집값 비싸.
아, 그 드라마에서, 드라마에 나오는, 네, 평창동입니다. 아, 어, 평창동입니다.
평창동 어머니.
시어머님이 직업이 뭐예요?
아, 저희 시어머니가 패션업계 그 회사를 운영하시는 회장님이세요. 네.
어쩐지.
아니, 뭐, 통 크게 또 지원해 준 거 있어요? 파티 말고?
아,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예.
시원하게, 시원하게.
하지 않으시면 안 돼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그냥.
안 하셔도 돼.
아니, 아니, 지금 발동 걸린 김에 한번 해봐요.
그러면 하지 마요.
그때 어머님 손님이 한 백여 분 집에 오신 적이 있어요. 한 대여섯 시간 정도 설거지만 한 것 같아요. 솔직히 힘들긴 했거든요.
어.
어머님이 아, 시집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이게 네가 무슨 고생이냐고. 엄마가 우리 집에 용돈 좀 주고 싶다고 이렇게 봉투를 저한테 살짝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봉투를 저한테 살짝 주시는 거예요.
아, 오만 원짜리 이백 장을 넣어서 주신 거예요.
얼마야?
어, 애기 낳았을 때도
자, 천만 원에, 예. 자, 용돈 천만 원에 올렸습니다.
저 애기 낳았을 때도 고생 많이 했다고 애 낳았을 때도 또 오만 원짜리 이백 장을 또 한 번 주셨습니다.
어, 천만 원.
네.
어, 또, 또 나요, 또 나요. 예.
멋있다, 어머니, 시어머니.
어.
평상시에 낭비는 정말 전혀 안 하시는데 쓰실 때 아무래도 사업하셔서 그런지 화끈하게 쓰시는 편이세요.
가, 어, 하와이 알아서 가시래요.
알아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